아, 체감 좋다. 와, 아니, 와, 씨, 이 피지컬에 이 체감 이거 말 되냐? 아, 경쟁 붙네, 경쟁 붙네. 사자. 아, 미치겠다. 개설렌다. <laughs> 와, 굴리트 얼마만이냐 진짜. 지금 메타의 굴리트는 어떨까? 요건데요. 집중훈련 찍어주면 이제 속력도 겨자만 나오고요. 슛파워도 만들 수 있고 드리블 좋죠. 와, 이건 솔직히 사기가 아니고 되겠냐? 진짜? 솔직히 지금 뭐 타겟터 많이 뭐 이렇게 죽었다고 하지만 저는 이거 타겟터로 약간 쓴다라기보단 만능형으로 데리고 온 거예요. 만능형으로. 굴리트가 신규 드리블을 썼을 때 체감이 너무 궁금해가지고 이 친구 한번 데리고 왔고, 풀리식! 이번에 보은씨랑 같이 리뷰하면서 보은씨가 체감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좋다 그래가지고 요 친구도 은카로 좀 데리고 와봤습니다. 스태미너도 그래도 130 찍히고요. 아주 준수한 양발에, 그리고 이 친구는 이게 사기야. 도르트문트 첼시 빌라. 아, 잠시만요. 뻥튀기가 됐군요. 죄송합니다. 요건데 스태미너 집중훈련 찍어줘서 130 만들 겁니다. 그 다음에 뭐 이런 거는 뭐 늘 무난하게. 근데 이 수비력 좋은 걸로 데리고 왔습니다. 일부러. 그 다음에 센터백의 토츠 리디거 요걸로 한번 데리고 와봤어요. 금카들 이런 거 쓰는 게 수비력이나 이런 게 훨씬 더 좋긴 하지만 좀 궁금하다 보니까 토츠 리디거 은카도 한번 데리고 와봤다라는 거. 요런 식으로 하고 이제 나머지 애들은 점점 팔고 수술 쿠폰이 생기면 팔고 하면서 다시 팀을 첼시로 갈 겁니다, 여러분들. 일단 오늘 요렇게 케미 받는 애들 위주로다가 좀 써보도록 할게요. 와, 굴리트 버터 맛있다. 신규 드리블 한번 써볼까? 오호호, 괜찮네? 굴리트는 역신가? 딱! 이게 굴리트지. 와, 체감, 씨. 아, 체감 좋다. 와, 아니, 와, 씨, 이 피지컬에 이 체감 이거 말 되냐? 풀케미 받고 적응하면 훨씬 더 좋을 듯? 굴리트인데. 이 맛인가? 와, 이 맛인가 이거? 야, 이 DD가 들어간다고?
와, <laughs> 씨. 아니 뭐야 이거? 아니 뭐야? 이것이 예감 달린 굴리트라. 아, 오케이 오케이. 와, 근데 이거 팀 빨리 완성시키고 싶다. 미쳤다. 안 뺏기지? 미치겠지? 내가 바로 굴리트. <laughs> 아니 얘 좀 선 넘는데요? 아니 뭐야 이거. 가자. 감사합니다. 와, 근데 사실 저 피지컬에 저런 방향전환 퍼터 잘 안 되는데. 일단 카바니는 안 되거든요. 아니 이거 40% 빨리 받아야겠는데. 이거 미치겠는데. 어딜 나와? 어딜 나오세요? 나 풀리색인데. Oh shit. 그만! 그렇지. 이런 식으로. 근데 죄송해서 어쩌죠? 나 굴리트인데. <laughs> 연계. 퍼터 사선. 이걸 못 막아? <laughs> 그래, 굴리트 슈팅은 나 같아도 무서워서 못 막겠다. 이게 굴이지. 그저 굴. 찔러. 가. <laughs> 아, 참, 아니 뭐야 이거. 아니 야, 굴리트 파워슛 이거 미쳤는데?
아, 굴리트. 야, 굴리트가 만능형으로 진짜 왔다다. 팍! <laughs> 팍! 이거지. 신규 드리블. 너네 이런 체격에 이런 드리블 나오는 거 봤어? 출발. 안 막아? <laughs> 굴리트는 나 믿고 있어요. 그렇지? 이래서 big and small로다가 하나는 좀 휘저을 수 있는 애들, 이런 애들 넣어주면 괜찮을 것 같단 말이지. 근데 거기에 big이 굴리트다? 말 다 했지.
I didn't wanna see you when you came home, 'cause you always try to hurt me and that's so low.
됐다. 자, 굴리트 좋구요. 아이고, 왜 이렇게 간을 보시지? 굴리트인데?
You know I don't play right. You know I don't play right. I'm gonna get back when I feel.
되나? 그렇지. 아비오! 뜰래? 그렇지! 골맨! 이거거든. 아이씨.
뭐야? 모세의 기적처럼 문을 열어줬어요. Think fast. 난 굴리트야. 후! 난 절대 멈추지 않아. 와, 진짜 다행이다 이거. Think fast 위에. 그렇지.